반갑습니다, 여러분. 진짜 바쁘다 오늘은. 아침부터 우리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설명회 뭐 하여튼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정신없이 이메일하고 뭐 내 할 일하고 뭐 뭐 하다가 좀 가가지고 좀 머리 이쁘게 점심시간에 밥 먹는 거 건너뛰고 머리 자르고 왔더니 그 다음에 또 막 할 일이 태산. 그리고 유튜브를 안 했어 아직. 다섯 시 반이야. 요것만 찍고 퇴근하자. 근데 와, 오늘은 숨을 돌릴 틈도 없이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뿌듯하기는 한데 음에 돌아버리겠네. 자, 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냐면은 대학교 전공 얘기할 거야. 대학교 전공 중에 Pharmacy School, Pharmacy 육 년짜리 프로그램까지 좀 조사해 놓은 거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주려고 오늘 갖고 왔지. 준비됐으면 시작을 하자. 출발. 대학교 전공 약대라고 했어. 한국말로 Pharmacy School이라고 대부분 부르지. Pharmaceutical Science라고도 부르기는 한데 그냥 Pharmacy School이라고 합시다. 한번 시작을 해볼까? 보면은 What is Pharmaceutical Sciences and Pharmacy Major? 쭉 여기서 설명 중에 무엇이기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요거부터 설명을 하자. 자, to integrate fundamental principles of physics, organic chemistry, engineering, biochemistry and biology. 이런 거. 어쨌든 약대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 약사 뭐 이런 것들. 근데 약을 판매하는 일만을 생각하지 마라. 그게 아니라 약을 만드는 일까지 가는 거야. 그 리서치, 그 scientist들. 요즘에 뭐시기 뭐 코로나 바이러스면 코로나 바이러스 먹고 고치는 병 낫는 약, 병 들기 전에 백신 요런 것까지도 아마 관련성 있지 않겠어? 길게 끝까지 나가면은. Optimize delivery of drugs. 그래서 약품을 이제 최종 어, 환자들, 고객들한테까지 delivery 하는 일까지를 하는 사람들. Improve therapies against human disease. 그러니까 사람 생체, 몸에 관련된 신약 개발, 뭐 약, 뭐 관련된 모든 공부를 하는 사람들. 이 정도로 해두자. 그게 제일 쉽겠다. How to know if this major is the right fit for you. 그러니까 나한테 이게 제일 잘 맞을까 아닐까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생물 바이오에 관심이 있는 사람, 화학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다 출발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은 이제 읽어보자. 첫 번째, medicine이나 dentistry에 대한 정보와 기술, 그런 어떤 노하우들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그리고 사람이 다쳤을 때, 병들었을 때, 그 다음에 기형 문제들 이런 것까지도 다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은 잘 맞을 거래. 두 번째는 이건 내 생각 아니야. 어디 조사해 놓은 거 갖고 온 것이야. 근데 많이 동의하는 부분, 내 생각과 일치하는 부분만 갖고 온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자, 두 번째 보면 if you're interested in customer, 그 서비스, 사람을 대하는 일일 수도 있으니까는 진짜 약국에서 약사가 돼서 약을 제조하고 판매하시는 경우에는 사람 서비스 일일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evaluation이나 어떤 뭐 이런 증상에는 이런 것 드십시오. 요런 거 사람 응대하고 하는 거에 기술이 좋고 관심이 있고 한 사람들은 잘 맞을 것 같다고. 세 번째 보면은 prescription to accuracy, 정확하게 약을 제조하고 약을 주고 뭐 방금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환자 치료에 관심 있는 사람들도 여기에 적합할 것 같다는 거고, 그중 관심이 있는 사람들. Provide information advice drugs. 이것도 또, 또 마찬가지야. 어떤 효과가 있는지, 어떤 양의 약을 먹어야 되는지, symptom들이 어떤 작용들을 할지, 그 다음에 medication들을 어디에 어떤 식으로 보관을 해야 되는지 정보를 주고 뭐 이런 일들도 할 수 있는데 관심이 있으면 되고, 여기가 더 중요해. 오 번 고등학생 학생 여러분들 중에는 You're searching for facts and figuring out problems mentally. 그러니까 어떤 팩트를 찾고 problem을 solving하는 사고 능력이 좀 뛰어난 사람들은 잘 맞을 수 있다는 거고, 육 번 보면은 그 정해진 루틴이나 어떤 what to do's를 잘 따르는 학생, 그거에 벗어나서 어떤 creative한 상상력 이런 거 이딴 것 말고 딱 정해진 틀 안에서 작동이 잘 되는 사람들이면 적합할 수 있다는 거고, You like working with data, 데이터를 활용한 일들, 그 다음에 more than with 어떤 추상적인 생각보다는 팩트들이나 디테일들 가지고서 일을 하는 게 잘 맞는 사람들은 적합할 수 있다라는 거야. 다음에 마지막 거 보면은 helping providing service, 오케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서비스를 하고 도움을 주고 하는 데에 관심사가 많은 분들 적합할 수 있다. 한 요 정도에서 뭔가가 내가 몇 개 겹치지 정도로 한번 들춰볼까 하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넘어가 보자. What can I do with this major, right? Pharmacy major로 what can I do? 를 얘기를 해보자. 뭐 할 수 있냐면 job들을 찾을 때 어떤 이 산업에서 일을 할 수 있냐면 pharmaceutical science jobs를 찾을 수 있고 pharmaceutical scientist, 그러니까 신약 개발이라고 했지 아까. 그런 과학자가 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clinic research associate, 어떤 이런 의료기관에서 일을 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biomedical research, 이거랑 비슷하기는 한데 어떤 리서치 자료를 준비하고 이런 사람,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진짜 약을 판매하는 일에 어, 종사하시는 분들까지도 내다볼 수 있다라는 거고, 어쨌든 다 사람이 먹는 약 관련된 일이긴 하다. 자, Pharmaceutical Sciences, Pharmacy Helpful High School Courses, 어떤 고등학교 과정을 들으면은 입학에 유리할까 한번 훑어볼까? 이게 에이피를 최대한 많이 들으라. 어디에서? Biology, Chemistry, Physics, 그러니까는 대부분 두루두루 science 주종목 and Calculus까지 해서 에이피 과목을 들으면 유리할 것이다. 그 다음 또 중요한 건 여기 Volunteer Work나 Health Clinic, Hospital, Community Pharmacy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는 의료 봉사 관련된 것들 서비스나 volunteer work들이 많은 사람들이면 유리할 수 있다. 참고만 하시고, 요거 두 개는 조금 덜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서 색칠을 안 해놨는데 Communication Skills in English, Drama and Speech Class, 그러니까는 설명도 하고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요러는 과정이 많은가 보지, 이쪽 산업에서는. 그래서 그런 스킬들이 좀 있으면 사람들과 communicate 잘하고 말 잘하고 뭐 자기 의사 표현 잘하고 요런 것들 도움이 될 것이다고. Learn foreign language, 외국어를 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줄 알면 도움이 된다는데 아주 막 강력하진 않은데 사실은 요거 두 개 정도 어떤 과목 들을까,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extracurricular activity를 하면 도움이 될까 정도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보면 되겠다. 아, 나 정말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자꾸만 엄청 떠들고 있는데 갑자기 화면 까만색으로 팍 꺼져. 지금 이번 주에만 두 번이야 사고 친 거. 건전지가 빨리 닳는 거니 아니면 내가 비디오 녹화를 <laughs> 많이 하는 건지 모르겠으나 갈았어. 그래서 하고 있던 말 중에 잘린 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Best Pharmaceutical Science Pharmacy School들 한번 찾아볼까? 자, 여기 보면 이거 조금 outdate 되긴 했어. 한 오 년 전 거야. 이천십육 년에 College Board가 그래도 랭킹 조사를 해놓는 업데이트니까는 그나마 제일 신뢰가 간다. 뭐 이런 정도로 참고만 하자는 거야. 찾은 거야. 이게 특수과다 보니까는 따로 막 여기저기서 조사해 놓은 좀 신뢰성 있는 건 없고 US News 걸 믿자. 그래가지고 number one 오 점 영에서 사 점 칠 점 받은 학교 North Carolina Chapel Hill 있고 Minnesota University Minnesota, University California San Francisco, 미시건 앤아버, 뭐 여기는 무조건 세구나. University Texas Austin, Ohio State University, University of Illinois Chicago 쭉쭉쭉쭉 내려보시면 돼요. Purdue도 보이고 University of Florida도 보이고 쭉쭉 내려 피츠버그도 많이들 지원한다고 보았던 것 같아요. University Wisconsin Madison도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생소하긴 한데 아예 pharmacy 전문 학교들도 있거든요. 여러분 잘 찾아봐요. 그래서 이렇게 쭉 내리면서 비디오 pause하고 보셔도 되고 이 링크는 비디오 아래 설명에다가 이렇게 누르실 수 있게 넣어놓을 테니까는 언제라도 설명글에 가셔서 그냥 누르라. 자, 쭉 내려오면은 샌디에고도 있고 University Georgia도 이십오 등에 랭킹되어 있고 쭉쭉 내려오면은 또 뭐 있니? Rutgers University, 이 Northeastern도 유명하다. Northeastern도 있고 그 다음에 University Connecticut 삼십삼 등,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어, West Virginia University 삼십육 등, Oregon State University 사십 등, 그 다음에 이게 이제 Pharmacy School이다. University Science, University of the Science, Philadelphia College of Pharmacy and Science. Pharmacy School이야 이거는. 어, 사십 등 같이 랭킹돼 있고 Washington State도 있고 쭉쭉 내려와 봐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한국 학생들이 많이 들어본 Pharmacy School, South Carolina College of Pharmacy School 사십칠 등 돼 있고, 우! 내 고등학교 나온 로드 아일랜드, University Rhode Island가 pharmacy가 있구나. Anyways, 뭐 이때 사십칠 등 랭킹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많이들 봤지. 엠씨피에이치에스 University 보스턴에 있는 거 오십삼 등. 쭉쭉 더 내려보다 학교 되게 많기는 많다. 텍사스 에이앤엠 Science Center 있고, 토마스 제퍼슨 University도 있고, 랭킹 쭉 내려오면은 Temple University 육십 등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University of the Pacific 여기도 좀, 좀 캘리포니아에 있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좀 이름은 좀 알려진 편인 것 같고, 쭉 보면은 아는 데가 Saint John's University, 어디서 들어본 학교들, Western University Health and Science School이야. 여기도 pharmacy 전문 학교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보스턴에 있는 게 아니라 엠씨피에이치에스 University 워스터에 있는 거. 다 같이 매사추세츠 보스턴 거기서 거기긴 한데 사십 분 걸리나? 아무튼 여기는 또 다른 캠퍼스야 있고, 그 다음에 어, 쭉 보면은 요거는 못 들어본 학교들도 좀 있기는 하긴 하거든. 쭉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어, 약대만을 내가 지원을 하겠다 하면은 참고사항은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은 six year pharmacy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부를 이 년을 하고 약대를 사 년을 다니고 요렇게 해서 투 플러스 포 해서 six year 하는 데가 많지. 한국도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어떻게 막 찾다 구글에서 무슨 한국에서 약사 되려면 이렇게 하시오까지도 읽었다. 오늘 이 비디오 만들려고.
근데 한국도 같은 식인가 봐. Anyways, 이런 대학들이 있어. 그래서 쭉 참고해서 보세요. University North Carolina Chapel 얘네 랭킹 높은 것 같고, 미네소타 이거 랭킹별로 정리한 건 아니야 여러분. 하지만 어, 요게 식스 year들이 있는 학교, 여기보다 더 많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빠진 것들 있으면 댓글에다가 좀 여러분들 메꿔주시오. 약대를 나오신 분들, 약대를 지원하고 있는 사람들 조사한 내용들 중에 우리 후배들이 또 도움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다 같이 또 우리가 성장하는 채널이 되지 않겠니 보시면 되고, 자, 이런 전공을 하고 나면 내가 돈을 얼마를 벌까에 관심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 최대한 찾은 게 이것이야. 그래가지고 여기 웹사이트에서 얘기를 한 데를 보면은 average salary가 십삼만 오천 불 정도 된다. 이게 이천이십 년 기준이에요. 여기 써 있잖아. 이천이십 년 이월 삼 일 last update 기준으로 십삼만 오천 불인데 이게 다른 데서는 이 산업이라고 해야 되나? 이 전공 관련된 거를 요거 따로 찾을 수가 없어서 이거를 베스트로 그냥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거지만, 사실은 뭐가 또 관심이 있었냐면은 원래 내가 찾고자 했던 거는 갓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나와서 사회생활 빵년부터 오 년차 신생 신입사원이라고 해야 되나? 일자리를 처음 구했을 때 초창기에 얼마 버는지, 그 다음에 five, ten plus year 이 산업 업계에서 십 년 이상 일했을 때 평균 얼마, 요렇게 나눠주면 좋긴 한데 오늘은 조금 리서치 능력이 조금 딸려. 미안해. 하지만 요거는 이거 전체 평균은 십삼만 불 정도, 한국 돈으로 얼마니? 어마무시하게 버는데. 그래서 옛날에 우리 College Board 무슨 통계도 봤지만 인기 popular한 major 중에 bio, bio related major가 이 등인가 그랬던 것 같아. 일 등이 비즈니스인가 그렇고. 그거 기억나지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는 요것도 다 바이오 관련된 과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자, 오늘도 비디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소리 너무 크게 질러니 방금 음, sorry 미안해. 자, 오늘도 비디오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눌러줘서 고맙고 공유해줘서 고맙고 매일마다 매주마다 비디오 챙겨주는 여러분 I love you so much. 네가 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 언제나 댓글 달아주고 최대한 유튜브에 올라오는 댓글들은 제가 직접 댓글을 달고 있으니까는 참고적으로 다른 곳에 댓글 달면은 답을 못 듣든지 답이 느려. 그러니까는 카카오톡에 남겨주시는 것도 그렇고 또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은 다 그냥 기사 포스팅으로 우리가 운영을 하지 답을 잘 관리를 안 하고 있으니까는 사실 막 이렇게 우리 조직이 크지가 않잖아. 거의 one man two man show야. 그러니까는 궁금하신 거는 유튜브가 최고입니다. 그래야지 유튜브를 내가 매일 보면서 그래도 공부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 또 아는 지식은 공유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다음 시간까지 나는 공부해서 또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학교 공부 열심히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나 환영입니다. 다음 시간에 보자. 바이바이.